Eeny, meeny, miny, mo. Rock, paper, scissors. Oh, okay. <laughs> Rock, paper, scissors. Okay, ready? The word is boots. Yes. Good. Okay. Oh, I don't know if you can all done. Is your hand on the back?
好想你，好想你，好想你，好想你，好想你，好想你。
음, 집에 있는 것보다 공부가 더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친구랑 수다 떠니까 더 재밌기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 미술 선생님의 사랑 포인트가 엄청 크더라고요.
학교 와서 재밌고 공부도 잘 되는 것 같고 친구들이랑 만나서 놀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재밌어요. 음, 지금 하고 있는 도블 게임이요.
저는 뭐 놀 때나 뭐 만들기 할 때 뭐 이럴 때가 제일 좋아요. 밥 먹고 나서 수업할 때 시간이 제일 즐거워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제가 제 한 몸 바쳐서 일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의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보약을 먹으면서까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방학 때인데도 이렇게 학교에서 계신 이유가 무엇인지.
아, 네, 저희 동명초 학생들이 어, 내년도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안전하게 학교 버스 탈 수 있도록 어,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도, 네이버 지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학생들의 노선을 꼼꼼히 관리해 주시는 건가요?
아, 예. 이렇게 해야 또 학생들이 또 안전하게 또, 또 잘 탈 수 있고요. 학교 와서 또 열심히 공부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방학 때 선생님들은 보통 집에서 쉬지 않나요?
네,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희 방학하면서 뭐 어학당 했지, 그다음에 지금 반올림 수업하고 있고, 뭐 돌봄 특강 관리하고 있고, 여러 선생님들이 어, 여, 어, 여러 날 동안 지금 고생하고 계십니다. 저를 포함해서 모든 분들이 학교에 나와서 같이 뭐 일도 하시고 내년도 교육과정 준비도 하시고 해서 많이 바쁘신 편입니다. 초등학교 학생 여러분들 겨울방학 잘 보내고 있습니까? 또한 어, 설 연휴도 잘 보냈는지요? 세뱃돈도 많이 받았습니까? 친하게 지냅시다. 자, 우리 동명초등학교 역시 잘 있습니다. 방학 동안에 영어 어학당도 열심히 해서 많은 친구들이 영어 실력이 쑥쑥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반올림 활동을 통해서 여러 친구들이 방학을 알차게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무엇보다도 겨울방학 돌봄 활동을 통해 주산암산, 체육, 영어, 중국어, 미술, 음악, 무용, 폰트아트, 멀티코딩 등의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덧 새로운 학년의 시작이 삼 주 앞으로 다가섰습니다. 놀랐죠, 여러분들? 많은 동명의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하느라, 열심히 노느라, 열심히 먹느라 시간 가는 줄은 몰랐을 겁니다. 동명의 많은 선생님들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여러분들의 새 학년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새 학년 언니, 오빠, 형, 누나로서 새로운 각오를 가지고 새 학년을 준비합시다. 그때까지 몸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화면 보고
안녕.